경험만이 자산이다. 애드센스팜을 운영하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이 초보자분들에게 굉장한 유용한 프로그램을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 티스토리 이 초보자 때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티스토리 최적화랑 저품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조금 중요합니다. 저도 초보자 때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걸 만드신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걸 그냥, 이걸 그냥 무료로 제공해 주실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받아와 봤습니다. 이 제가 저품질이랑 최적화 개념에 대해서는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한번 제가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고 이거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효율적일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티스토리 상태 매니저라는 프로그램, 이 저 고정 댓글에 구글 폼을 드릴 건데 그거를 통해서 신청하시면은 해당 프로그램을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프로그램을 열면은 이렇게 티스토리 상태 매니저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이 알파메일 이공이오를 쓰시면 되는데 이 마스터키 이 부분도 제가 파일에 같이 첨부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제 걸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따로 발급을 원하신다 하면은 제가 보내드리는 이 메일에서 따로 연락해 주시면은 무료로 해주신다니까 그렇게 발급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 확인은 굉장히 조금 간략하게 이렇게 좀 심플하게 만들어 놨는데 이 매뉴얼을 보고 천천히 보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이거 잘 못하실까봐 제가 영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설명드렸듯이 다음에 굉장한 유형들이 있죠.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린 다음에 제 블로그들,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개 블로그를 한번 넣어보면서 보겠습니다. 일단 인플이라는 게 있는데 이 다음 검색해 주시면은 뭔가 최상단 형태로 블로그가 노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다음도 뭔가 인플루언서 신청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티스토리 인플루언서 치면은 이렇게 여행 분야 크리에이터, 맛집 분야 크리에이터 이런 거를 이제 인플루언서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뭔가 인플루언서라고 뜨는 티스토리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안 돼봐서 모르겠는데 그거를 어, 이분들은 티스토리에 엄청난 연구를 하신 분이어서 이렇게 노출이 되는 경우에 저품질이 조금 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플이란 형태가 있고, 이 최적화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 티스토리 이게 위에 나오든 아래에 나오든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게 나오면은 최적화가 된 상태입니다. 제 걸로 한번 볼게요. 만약에 제 걸 이렇게 검색했어요. 그럼 여기에 블로그 이 새로 뭐 탭이 하나 또 있잖아요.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최적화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반대로 저품질, 저품질이 되면 어떻게 될까? 어, 단수, 똑같이 단순합니다. 뭐 여기 밑에 뭐가 안 뜨잖아요. 이걸 저품질된 상태라고 하는데 이, 이 프로그램에서는 이거를 일반이라는 걸로 뜻합니다. 어, 뭔가 노출이 된다 는 걸로 일반을 뜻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출됐다가 안 돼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유입이 많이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기서 푸-, 표현하는 저품질은 뭔가 검색했을 때 아예 아무것도 안 나올 때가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죠. 내 블로그가. 이거를 완전 저품질이라고 이 프로그램에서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접근 금지, 블로그 주소에 직접 접속할 수 없는 경우를 뜻하고요. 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실 게, 다음은 검색 결과 이 에이치티엠엘 구조라는 분석에 의존함으로 이 여러분들이 스킨을 막 건드렸거나 여러 가지에 따라서 정확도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냥 간략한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다음은 최적화 풀림 현상이 생기면은 초보자 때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초보자 때는 진짜 다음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주기적인 좀 체크가 필요해서 저는 옛날에 엑셀 시트로 했는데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고민하시는 게 있는데 티스토리 저-, 이 타출, 저품질 탈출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드렸으니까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고 한번 실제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추가, 만약에 내 도메인 이거를 추가할 거다 하면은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들 있잖아요. 내가 운영하는 게 아니라 벤치마킹 하는 것들도 넣어도 됩니다. 어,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여기 이렇게 도메인들이 추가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매번 추가하기 어려우시면은 여기 메모장에 이렇게 쭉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를 넣어놨다가 불러오기 눌러주신 다음에 이 내 티스토리를 불러오면은 이렇게 쫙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장이나 뭐 실시간 감지 시작 누르면 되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시작을 누르게 되면은 내 블로그를 이렇게 판별해 줍니다. 엄청 편해졌죠. 옛날에는 저 이거 계속 검색해서 저품질 됐는지 안 됐는지 보고 뭐 최적화가 언제 풀렸는지 이런 거를 구글 시트로 했었는데 이거 조금 굉장히 좀 간편하게 알려줬어요. 여기서 뭐 조회수도 나오는 것들이 있고 이런 글개수가 나오는 게 있는데 안 나오는 경우에는 스킨들 변경을 조금 해서 막은 경우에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최적화가 됐는지 저품질이 됐는지 통누락이 됐는지 좀 확인이 가능하다. 내 블로그들을 이렇게 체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거는 그냥 최적이냐 일반이냐만 보시면은 좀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실시간 감지 기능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은 이게 알아서 한 시간마다 감지를 한다고 하니까 여기서 내게 갑자기 어느 날 저품질 됐으면은 빨리 확인해서 다음에 문의해 보거나 그런 식으로 활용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매뉴얼을 누르면은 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 이 두 가지만 보시면은 될 거다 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볼 거를 물어보시는 걸 제가 아, 알려드렸는데 이게 백 퍼센트 정확한가요인데 제가 많이 사용해 봤는데 이런 통누락 부분이나 뭔가 인플 이거는 조금 인식을 못할 때가 있는데 이거 두 개는 기가 막히게 일-, 인식을 합니다. 일반 최적. 그래서 이것만 보시면 된다라는 점. 그리고 방문자 수가 숨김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이 스킨으로 스킨이 여러 개 변경된 경우, 이런 거 코드가 변경된 경우에는 좀 알 수가 없고요. 일반 상태면 문제가 있는 거인가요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일반이다가 그러니까 내가 만들고 몇 달 됐어, 한 두 달 이상 넘어가면 이게 최적으로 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시니까 차라리 하나를 더 만드시는 게 좋, 넘어가시는 게 좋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실 다음은 최적화가 아닌 이상 외부 유입으로 쓰는 게 용도가 아니면은 다음 노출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실시간 감지를 켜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운영하는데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티스토리로 뭐 이 년 동안 거의 뭐 일, 이억 정도 벌면서 결국엔 넘어갔잖아요. 그리고 제가 티스토리만 해도 백 개 넘게는 운영해 봤을 거예요. 저희 팀원들이랑 같이. 티스토리 최적화는요, 영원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 저품질 안 걸리는 방법, 여러 가지 막 코드 넣는 거 여러 가지 다 사봤어요. 오백만 원 이상 투자하면서 수많은 실험을 해왔습니다. 어, 근데 결론은 하나입니다. 이 검색 기반 티스토리 저품질은요, 백 퍼센트 막는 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블로그를 여러 개 운영하고 이 차 도메인이란 걸 막 씌우면서 운영하는 겁니다. 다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숨만 쉬어도 저품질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정석대로 운영해도 한순간에 저품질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티스토리로 돈을 버시고, 그리, 하지만 이제 그 수익을 모아서 반드시 뭔가 블로그스팟이나 워드프레스로 넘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외부 유입을 꼭 감을 익혀보시는 게 좋아요. 구글이나 네이버는 훨씬 예측이 조금 더 가능하고 수명이 길어요. 여러분들이 초기에는 진입장벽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벽을 넘는 순간 조금 더 안정적이다. 물론 여기도 영원하진 않죠. 그치만 다음은 정말 약간 개복치 같아요. 근데 네이버나 뭔가 구글에 노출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 그래서 티스토리로 최적화를 유지하면서 수익을 단기적으로 얻으신 다음에 워드프레스로 넘어가거나 블로그스팟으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계속해서 남의 땅에 농사 짓지 말고 내 땅을 준비하자는 것입니다. 그치만 초보자 때 내가 처음부터 블로그스팟이랑 워드프레스를 하면은 돈도 못 벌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laughs> 무조건 티스토리를 경험해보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인 블로그 수익화 길로 가시길 응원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뭐 저희가 유료화할 생각 없으니까 그냥 무료로 계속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오늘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무 영상에 좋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구글 폼에다가 프로그램 받으실 이, 이메일 주소, 여기에 꼭 여러 가지 이렇게 막 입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딱 메일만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메일만 딱 심플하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기신 다음에 댓글 남긴 아이디, 뭐 앞에 두 글자만 해도 됩니다. 아이디 모르겠으면은 최대한 이게 여러분들도 좀 심플하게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구글 폼도 했으니까 이걸 잘 작성해 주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건요, 저는 이렇게 잘 만들지 몰라요. 그냥 이제 저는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 했더니 이 저희 저랑 오 년째 알고 지내는 여기도 이 프로그램 만드시는 분들이죠. 이 티스토리랑 네이버, 워드프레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메이크 배워도 절대 돈 벌 수가 없어요. 이게 블로그를 해보면 그 디테일함들이 있는데 그런 걸 다 해서 여기서 이번에 유튜브 자동화 영상도 만들었다고 하니까, 저는 자동화를 잘 못 써요. 그냥 이제 제가 필요한 것들을 쓰는데, 그래서 만들었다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은 여기 누르셔가지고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이제 자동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자동화 프로그램을 왜 개발자가 안 쓰고 직접 하는 걸까, 이런 것들 저도 진짜 초보자 때 엄청 많이 생각했는데, 제가 여러 프로그램 개발자들이랑 협업을 하고 제가, 제가 돈도 날려 보니까 느낀 게, 개발자랑 이제 저같이 마케팅하는 사람들이랑은 완전히 조금 역량이 다릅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저희가 활용하는 거는 저희같이 블로그 하는 사람들이 훨씬 잘 써요. 근데 이걸 내가 만들어서 하잖아요. 이 자동화 프로그램도 여러분 써보시면 알겠지만 계속해서 여러 가지 정책에 맞춰서 뭐 이렇게 돌렸더니 안 돌아가. 그럼 계속 고쳐야 되는데 이거 메이크 운영하잖아요. 일반인들 절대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프로그램 개발자들은 자기들이 유지 보수 해주면서 이런 이걸 필요한 사람한테 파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운영보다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판매랑 유지 보수가 더 안정적이고, 직접 수익을 내는 건 본인들도 리스크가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들어서 약간 규모의 경제인 거죠. 그러면 자기들이 유지 보수해도 남으니까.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 개발자분들도 프로그램 하나를 만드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를 만들어요. 이 필요한 것들. 근데 보통 커스텀에서 만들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 만드는데 거의 뭐 한 달 넘게 걸리는 프로그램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거죠. 이게 물론 무료지만 순수한 공익보다는 이분들도 이걸 만듦으로써 본인들의 이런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본인들 자동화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이걸 이용해 봐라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항상 프로그램을 구매하거나 뭔가 자동화 프로그램을 살 때는요, 항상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이, 삼천만 원 날리면서 느낀 건요, 이 도구가 나한테 도움이 될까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프로그램 자체보다 이걸 활용해서 내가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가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요즘 자동화 프로그램 관련한 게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도 정말 많이 썼어요, 돈을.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지금 쓰는 거는 뭐 두 개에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쓰는 거는 내가 도움이 되는 걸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쓰게 되거든요. 이분들은 그러면은 엄청 빨리 잘 만들어주고 개선 프로그램 이런 개선도 해주기 때문에 물어보시고, 근데 이거는 이 초보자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프로그램 관련 오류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오류가 발생한다고 하면 이거 누르셔가지고 이분한테 어떤 오류들이 발생했다라고 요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말씀드렸듯이 잔 오류들은 크게 신경 안 쓰시고 일반이냐 최적이냐만 활용하셔도 여러분들이 시간을 훨씬 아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이거 작성하셔서 꼭 받아서 시간을 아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쨌든 이 자리를 빌어서 이걸 무료로 제공해 주신 이런 월구님이랑 채찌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